하! 하! 조심해야 될 것 같아. 하! 뭐 들어가 여기? 아니 빤스만 입고 있는데 좀 안 들여보신 보내주시나 이거? 존나 불, 불쌍한 이요? 불쌍한, 음? 저 되게 불쌍한 사람인디. 근데 여기 집부터 털자. 어, 잘못 왔어요. 죄송. 잘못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았나? 라고 할 줄 알았나? 이래서 화살을 쓰기도 아깝다. 죽이기. 돈 내놔. 오케이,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먹었어. 미친 거야? 나 뭐야? 개꿀렘지. 일단 다 먹어. 파밍이 일단 베스트거든요. 오, 맛있겠다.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누구야? 이거 저 보셨... 아, 너야? 어, 메리는 누구야? 메리고랑? 누나 뭐야?
Hands off my stuff!
뭐라는데? 물건 이름이라도 써있나요?
You're pretty cocky for someone who doesn't even have a weapon.
뭐 어떻게 알아?
Quite impressive, to be honest.
몸에 제대로 된 무기가 벌써 딱 눈에 보이지 않나요?
Hold on.
두 개가?
Is that a
좀 침대가 근데 어딨냐? 아, 여기 요건가? 침대... 침대는 없는데? 어, 씨발 더워. 자동 포탑 있다. 잠깐만. 이, 이야? 오케이. 오케이. 침대를 이제 설치를 하면 된다 이 말이지.
잠을 딱 그냥 어? 그냥 어? 딱 이렇게 봐줘야 되고 이게 이게 아 이걸 이걸 봐야 되는데. 오야 오야 오야. 아, 이걸 이렇게 잘 봐야 되는데, 응? 이걸 안 보여주다니 세상에 너무해. 무슨? 탑 안쪽으로 이동. 상자 아래 석상 큐브 상자 이게 뭐 여기 있다. 개꾸르. 피아노는 못 치나요? <laughs> 야미. 비밀, 이게 비밀 보물 상자구나. 장비 상자는 어디 있을까? 꿀꿀. 곡괭이. 낚싯대까지 하나 만들어보자. 하고 그 구리 인곳을 이십 개만 좀 만들어줄게. 음. 근데 이게 이런 거, 이런 건 참 좋다. 오! 구운 레드베리 한번 먹어볼까? 버섯? 다섯 개 한번 먹어볼까요? 아, 버, 버, 이게 부-, 부패를 하는구나. 아, 아, R을 눌러 비킬 장착. 네? 어? 에? 바다로 가야 되는 거야? 뛰어봐봐 좀. 무게 때문에 그런가? 왜 뛰질 못해? 어, 여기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오, 되게 신기하겠다.
밑으로 쑥 빠지는 순간 있을 거야. 반응 속도예요. 페이크급 반응 속도. 천천히 기다려봐. 아니 씨, 이럴 리가 없는데? 낚시 미끼는 줄어드네. 검은 농어. 어. 이렇게 가까이서 해야지 잡히나봐. 그렇군. 넣기. 당연히 넣어야지. 이것도 또 낚시 한번 해보죠. 근데 생각보다 어렵진 않네. 쫙! White pike. Thank you. 넌 내 거야, white pike. 아, 개쓰레기 같다. 이것도 씨발 뭐 요리 이거 이거 해서 이거 해야 돼? 지랄한다 진짜. 네. 족같다 그냥. 야, 생선구이는 왜 또 이거는 이건 또 못 써. 근데 이렇게만 냅두고 살짝. 오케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재밌네. 나가기. 그림판. 교회 제단 뒤쪽 전리품.